미쳤어요? 제발 딱 일억만. 어? 야, 미순이 너도 나한테 그랬잖아. 날 위해서 뭐든지 해주고 싶다고. 어?
남의 돈 일억을 썼으면 제때 갚아야지. 책임감 없는 년아. 아유, 족같이 생겨가지고 어디다 파란 것도 없고. 경고도 이번이 마지막이다. 딱 일주일이야. 아, 맞다. 너 콩팥 두 개 다 있지?
미순이 걔 사채까지 써가며 남친한테 바쳤는데 배신당 못생긴 게 그럴 줄 알았어. 나 같으면.
정태야.